제 그림은 영정조 시절, 그러니까 18세기 전후반 한국의 한 양식으로 뿌리내렸던 산수화의 연장선에서 볼 수 있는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타이틀을 전통산수의 현대적 해석과 발상으로, 소제목을 지필묵의 수용과 적용으로 정해봤습니다. 지필묵 자체가 상징성과 추상성이 짙은 매체입니다. 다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우연성과 함축성이 강한 재료들입니다. 우리의 재료는 원활하게 다루는 대로 수년이 소요가 됩니다. 그만큼 훈련량이 요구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층과 2층의 그림들이 전시되어 있는데 2층은 최근 그림들의 그림의 주제와 장르에 따라서 분류되어 있습니다. 느티나무의 한 그루의 느티나무를 가지고도 우리가 그림으로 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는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이 작품은 이 의자를 한쪽으로 이렇게 몰아놓고 이 은행나무의 처리가 되겠습니다.
이 추운 날이라 차 안에서 스케치하고 마무리까지 한 작품입니다. 그래도 자연스럽게 버스 기다리는 사람들을 표현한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 작품은 여주 이천에 있는 신륵사 그림인데 이것도 한 10여 년 전 그림이 되겠습니다. 이 채색을 먼저 이렇게 칠한 다음에 먹으로 이렇게 속도감 있게 하나하나 나무 처리하고 또 돌 처리하고 이렇게 부분 부분을 처리해서 완성시킨 그림이 되겠습니다.
이 작품은 근경 처리와 원경을 아주 이렇게 완전히 구별해서 중경을 거의 생략한 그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앞부분은 좀 더 강하게 와닿고 뒷부분을 간략히 함으로써 서로 상대적으로 보완되는 또 대비되는 그런 효과를 노린 작품의 종류가 되겠습니다. 이 작품은 저희 집 그 불암산 자락에 위치되어 있는데요. 거기에 그 집 뒤에 학도암이라는 절이 있습니다. 절이 있는데 지금은 공사를 하느라고 이쪽에 있는 집들이 다 이쪽으로 저 오른쪽으로 몰아져 있고, 지금 좀 여기가 아주 한 면으로 지금 돌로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전의 모습입니다. 고치기 전의 모습이고, 여기에 여래 좌상이 그 보물로, 노원구 보물로 지정되어 있는 장소가 되겠습니다. 채색이 좀 짙고 그 현장을 하나하나 스케치한 게 아니라 이 화실에서 실내에서 그리다가 혹시 이제 기억이 안 나면 또 이런 부분 부분 디테일한데 가가지고 그리고 디테일한 부분은 다시 가서 이렇게 스케치 해와가지고 그린 그림이 되겠습니다. 그 청학동도 제가 자주 가서 그리는 장소 중에 한 곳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자동차들이 여기 주차 시설이 있고, 여기에 요즘은 한동 이제 사람이 많을 때는 관리하는 분들이 나와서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그 위에 또 주차 시설이 한 군데 돼 있고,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 약수터가 있습니다. 물론 이 실질적으로 이렇게 된 건 아니고, 그 장소에 가보면 이런 분위기를 가지고 그림으로 만든 작품이 되겠고, 실제 이렇게 산의 형상이 이렇게, 이건 굉장히 단순화되어 있는 형상으로 돼 있지, 현장에 가면은 이런 형상은 아닌 것이죠.
이거는 정릉의 고려 중고등학교 바로 아래에 있는 이 절이 되겠습니다. 봉국사라는 절인데 요것이 그린 시기가 2001년도에 그린 것입니다. 눈이 많이 왔을 때, 눈이 많이 와서 현장의 작업을 하기가 어려워서 스케치북을 들고 가까운 고찰에 찾아서 스케치를 해가지고 실내에서 그린 작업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금강산을 다녀와서 수첩으로, 조그만 수첩을 갖고 다니면서 계속 올라가면서 스케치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한 3박 4일 금강산 여행에서 세 권의 스케치북을 조그만 수첩으로 그려왔는데, 작업실에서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계속 에러가 나는 거예요. 작업이 안 되고, 그러다가 어느 날 잠에서 이렇게 어떤 영상이 하나 뚜렷하게 보였는데 작업실로 가가지고 한번 그려본 그림입니다. 그런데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 꿈에서 나타나면 굉장한 수작이 나올 줄 알고 그렸는데 사실은 이렇게 보통 정도의 작품이 나온 거로 <laughs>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서툰 글씨로 몽견금강 이렇게 제목을 정해왔던 그림입니다. 참고로 이곳 시립월전미술관은 월전 장우성 선생의 화업을 기리기 위해서 세워진 미술관입니다. 이천시에서 지원하고 현재 장학 아드님이 관장으로 계십니다. 제 생각에 이천의 보물창고이고 세계의 보물창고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이런 뜻깊은 장소에서 전시를 갖게 된 점을 기쁘게 생각하면서 2층 전시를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수락산에 있는 장소로 수락산에서 남양주시로 넘어가는 길목에서 가끔씩 이렇게 경찰들이 검문을 하는 곳입니다. 그 위에서 이 자리에 앉으면은 이상하게 그림이 재밌게 나오는 것을 제가 자주 경험합니다. 간략하게 좀 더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네, 2008년에 여행 갔다 돌아오면서 이천의 신륵사 바로 밑에 있는 그 황돗배 정박장이 되겠습니다. 나무들의 그 바람에 날린 가지가 좀 이렇게 표현을 해봤고, 좀 더 새로운 표현을 해보려고 이렇게 나무의 그 형상을 잡고 뒤를 단순하게 이렇게 좀 처리해 봤습니다. 봄에 어머니하고 외출을 나갔다가 나물 뜯고 계시는 모습을 제가 이렇게 약간 반추상 형태로 잡아본 그림이 되겠습니다. 점과 선을 가지고 이렇게 한번 구성을 해본 그림이 되겠습니다. 초기 소통 시리즈의 그림이 되는데 좀 더 간략하고 분명한 어떤 형태를 탐구하다가 나온 형상이 되겠습니다. 제 생각에 그림은 신성시할 대상이 아니고 보고 즐기고 배우고 느끼는 데 있다고 생각되고 생활의 청량제와 같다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어린아이의 그 해맑은 웃음소리, 몸짓과 같고 한여름의 산들바람 혹은 나무의 그늘과 같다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현대에 들어와서 미술에 지나치게 재미와 놀이를 강조하는데 역시 또 진지함이 결핍되면 남는 게 없다고 생각됩니다. 조상의 작품에는 역시 내용이 깊고 진지함이 있어 걸작 반열에 놓이는 것 같습니다. 저부터도 그런 점은 약간 부족한 점임을 고백합니다. 겸재정선의 금강전도나 고려불화를 보면 사실은 모나리자보다 부족한 게 없습니다. 이 그림도 좀 새롭게 그리려고 시도하다가 우연히 나온 그림이 되겠습니다. 이 나무를 구성하는 요소가 나무 기둥, 굵은 가지, 잔가지인데 그것을 함축적으로 기둥은 기둥대로 모으고 중간가지 중간대로 모아서 그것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잎으로, 점으로 이렇게 연결시켜서 통일감을 주고, 뒤에 있는 산들은 그걸 산으로 안 보고 하나의 그 배경 처리로 이렇게 해서 앞에 것을 강조하는 어떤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제 생각에 수묵화도 우수한 학생이나 우수한 그 미술학도가 한 10년 열심히만 하면 나름대로의 다양한 개성을 찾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 순수 분야에 매진해서 자기 성취감을 느끼는 학생들이 많아야 그만큼 사회가 맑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제주도에 그 여행을 하다가 가족과 함께 가다가 인상 깊은 장면이 눈에 띄어서 내려가지고 스케치를 했습니다. 이 스케치에 의지하기보다도 순간적인 필획을 놀려가지고 그 제주도의 그 검은색 그런 느낌을 표현하려고 하다가 이렇게 나왔다고 봅니다.
네, 이 그림은 북한산 그림인데요. 지금까지 그림들은 어떤 시점을 고정돼서 이렇게 그렸다면 이것은 약간 부감적으로 표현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작품이 같이 동시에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스케치를 부분 부분 스케치를 해가지고 이 전체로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그린 그림이 되겠습니다. 두 개의 형식이 동일해서 이렇게 붙여 놓았습니다. 세부적으로 보면은 여기에 뭐 장기 두는 사람들, 등산객, 자동차, 현재 우리가 생활하는 그런 모습들이 이 사이사이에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